자, 11번에서 12번 행렬 세트형 문제네요. 그럼 문제 보면서 선생님하고 같이 11번 풀어보죠. 자, A라는 행렬은 2004로 주어져 있죠. 자, 식에다가 대입할게요. 2004가 있고요. 그 다음에 XY가 이렇게 있죠. 그 다음에 옆에 우변에는 K가 있는데 이 K를 단위 행렬꼴로 고칠게요. K, K, 0, 0 이렇게 고쳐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X, Y 그래도 식이 똑같아요. 자, 그래서 얘를 좌변으로 이항합니다. 그래서 XY로 묶을 거예요. 그래서 정리하면요, 2-K 0, 0, 4-K, 그 다음에 XY, 그리고 여기 영행렬이 있겠죠. 0, 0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얘가요, 무수히 많은 해를 가지려면요, 무수히 많은 해를 가지려면 이 행렬의 행렬식이요 0이 되면 돼요. 만약에 행렬식이 0이 아니면 역행렬을 갖는 거예요. 그러면 그때 해는 0, 0이고요. 그래서 무수히 많은 해를 갖게 된다는 거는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 말은 행렬식이 0이라는 거예요. 행렬식은요, AD-BC죠. 2-K, 4-K, 얘가 0이 되면 됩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요, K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6K 플러스 8 이런 식으로 정리되겠네요. 는 0. 모든 실수 K 값의 합이죠. 그럼 근과 계수와의 관계 써도 되고 인수분해해도 되네요. K-2랑 K-4로 인수분해 되죠. 그래서 K는 2 또는 K는 4니까 우리가 찾는 합은요, 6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4번이 정답이겠네요.